평소보다 심장이 빠르게 뛸 때 의심해야 할 증상 5가지. 첫 번째, 심실빈맥. 심실이 분당 120회 이상 빠르게 뛰면서 심박출량이 줄어드는 증상으로 어지럼증, 실신, 심지어 돌연사로 이어질 수 있는 응급 부정맥입니다. 특히 지속성 심실빈맥일 경우 즉시 제세동이나 전기치료가 필요하며 지연 시 사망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두 번째, 폐색전증. 하지 정맥혈전이 폐동맥을 막아 발생하는 증상으로 급성 호흡곤란, 흉통, 빈맥을 동반하며 방치 시 3개월 내 사망률이 17%에 이를 만큼 치명적인 증상입니다. 세 번째, 갑상선 기능 항진증. 과도한 갑상선 호르몬 분비는 기초대사율과 심박수를 모두 상승시켜 안정시에도 분당 100회 이상의 빈맥을 유발할 수 있으며 치료하지 않으면 갑작스러운 갑상선 위기가 발생해 생명을 위협합니다. 네 번째, 패혈증 혹은 중증 감염. 전신 감염이 발생하면 염증 반응과 발열로 심박수가 급격히 상승하는데 이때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여러 장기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열과 빠른 맥박이 동반된다면 즉시 응급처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심방세동. 심방세동은 심장의 상부에서 전기 신호가 불규칙하게 발생해 맥박이 매우 빠르게 뛰는 부정맥으로 이런 경우 심방이 효과적으로 수축되지 못해 혈류 장애가 생기고 맥박이 분당 100에서 175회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위의 증상들이 의심된다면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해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